안녕하세요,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 오늘은 어떤 차 좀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차 좀 시공하셨나요?
자, 오늘 이제 Q four e-tron이라는 전기차고요. 요즘에 Q four e-tron이 할인을 너무 많이 해줘, 해줘가지고 이제 판매량이 너무 많아서 저희한테도 이제 하루에 한 한두 대씩은 꼬박꼬박 들어오는 차량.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이 열 리클라이너만 시공을 하러 이제 입고해 주셨고요. 리클라이너라고 하면 뒷좌석이 아무래도 꼿꼿이 서 있다 보니까 이제 각도 개선하고 헤드레스트 개선, 이 두 가지 시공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자, 착석을 하면은 이 정도, 예, 편한 각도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기존보다 이제 보통은 이제 십 도에 오 센티미터인데 이 차량은 이제 십오 도에 약 칠 센티미터 정도 기울기를 이제 높여줬다고 보시면 되고요. 워낙 이게 꼿꼿이 이제 서 있다 보니까 예, 이 정도 개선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우리 이제 헤드레스트, 헤드레스트도 이 면에서 이제 손가락이 세 개가 들어갈 수 있도록, 예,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나와 있었죠. 그래서 튀어나와 있는 사 센티미터 헤드레스트도 뒤로 이제 개선을 해가지고 원래는 목이 이렇게 꾸부정한 자세에서 등하고 각도가 거의 수, 수직이 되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완료를 해드렸습니다.
네. 저희가 뭐 영상 찍으면 항상 말씀드리는 얘기죠.
음,
고객님들도 이제 상담을 하실 때 이제 첫째도 안전성이고 둘째도 안전성인데, 이제 저희가 이제 가공 없이 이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안전성은 이제 동일하다 말씀을 드리지만 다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음, 예, 음, 예. 우선은 이제 우리 이 폴딩 되는 축이라 그래요. 자, 이 폴딩 했을 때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이렇게 폴딩 접었을 때 이 축, 축이라고 하면 사람 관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관절 쪽 축을 어떠한 가공, 가공이라고 하면 뭘 갈아내거나 뭘 잘라내거나 아니면 이 축을 잡아줄 수 있는 브라켓을 교체를 하거나, 이제 저희가 이제 특허낸 제품은 어떠한 가공이 일도 없이 이제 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우리가 리클라이너 검색을 하면은 타 브랜드, 타 차종의 어떠한 리클라이너라는 시공을 하는 업체들은 좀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보통을 뭘 잘라내거나 이제 가공을 해서 이제 시공이 이루어지면은 이제 그렇게 시공을 하고 사고 시에 진짜 뒷좌석에 사람이 많이 다쳤다 그러면은 보험 처리를 못 받으세요. 시트 개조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축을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사고 시에는 당연히 안전성은 그대로 유지를 하기 때문에 큰 사고가 있더라도 보험 처리가 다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서비스 센터 입고 시에도 불이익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지금은 추가적인 어떤 전기 작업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불이익도 받을 일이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Q four e-tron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 시공했을 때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예. 어, 보통 이제 Q four e-tron은 이제 시공 시간은 여유 있게 잡으면 한 시간, 빨리 끝나면 한 사십 분 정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Q four e-tron은 저희 매장에서 이제 많이 들어오는 차 중에 하나인데, 다른 시공들은 또 뭐가 있죠?
예. 어, 지금 어저께도 이제 출고한 차량이 이제 앞좌석 통풍, 그리고 뒷좌석 열선, 그리고 이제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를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스위치, 그리고 메모리 버튼, 자, 이렇게까지 시공 가능할 것 같고요. 뭐 소소하게는 뭐 리어 모니터나 뭐 바닥 매트, 뭐 천장 스타라이트 은하수 이렇게까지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저희는 출장을 다니고 있고, 이제 수도권, 경기 그 나눠서 지방권 이렇게 나눠서 출장을 다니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우선은 이 고객님도 원래 출장을 원하셨는데 이제 시간이 좀 여유가 되셔서 이제 저희 김포 본사까지 이제 오셨고요. 자, 이제 서울, 서울 경기나 이제 저희 김포까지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가 대리운전 비용, 이제 대리운전 비용을 왕복 비용이 아니고 편도 가는 비용만 받고 저희가 이제 출장을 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대리운전 비용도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최소 열 대만 예약이 차면은 저희가 계시는 이제 주소지만 알려주시면은 이제 열 분이 한 곳으로 모이시는 게 아니고 각각 계시는 자택이나 사업장, 저희가 출장 가는 이제 서비스를 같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